자, 이번에는 미분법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. 자, 일단은 미분법 공식이 나오게 되는 원리를 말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있어야 되는 이야기를 먼저 좀 해보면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자, f prime x 도함수죠? 도함수는 우리가 limit h가 영이랑 가까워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, 다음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을 보면서 이 값이 존재할 때 얘를 f prime x라고 할 수 있고요. 에프엑스의 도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과정을 가지고서 우리가 미분법 공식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첫 번째 y는 x의 n제곱, 얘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친구 미분하면 xn제곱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요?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? 여기다 그대로 넣어서 얘기합니다. 자, limit h가 영이 될 때 h분의 x 플러스 h의 n승 마이너스 xn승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요겁니다. 자, 보세요. 이거 중학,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던 이야기. an승 마이너스 b의 n승이 있어요. 이거 인수분해할 수 있죠? 이렇게 하죠. a 마이너스 b 됐죠? 여기는요. an 마이너스 일 더하기 an 마이너스 이 곱하기 b 더하기 an 마이너스 삼 곱하기 b 제곱 더하기 어디까지? 마지막 b의 n 마이너스 일 승까지. 요걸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됐죠? 기억하고 계시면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n제곱 같은 모양이니까요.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요. 자, limit h가 영이 될 때요. h분의 자, 보시면 얘에서 얘를 뺍니다. x 더하기 h에서 x를 빼니까 h만 남고요. 됐죠? 그 다음 앞에 있는 거 x 플러스 h의 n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x 플러스 h의 n 마이너스 이 승에다가 x 하나 곱하네. 이렇게 쭉 써서 마지막은 x의 n 마이너스 일 승까지만 딱 남을 거예요. 자, h 영으로 갑니다. 영분의 영 꼴 인수분해 약분되는 거 여러분들 눈에 보이실 거고요. 그러면 h 영으로 갑니다. 여기 x의 n 마이너스 일 승, 여기도 x의 n 마이너스 이에서 곱했으니까 n 마이너스 일 승, 여기도 x의 n 마이너스 일 승. 그래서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 몇 개 더해졌다? n개 더해진 게 보이죠? 그래서 n개 더해졌습니다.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. 됐죠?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야기 y prime은 미분하시면요, n x n 마이너스 일 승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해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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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수에 있는 애를 앞으로 쓱 곱해주시고 차수 하나 낮춰서 쓰면 되겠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볼게요. 이번엔 이번엔 이런 모양을 좀 볼 거예요. y는 fx 곱하기 gx. 요걸 볼 겁니다. 요거. 자, 요 친구 우리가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볼게요. 원리는 똑같습니다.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, gx 플러스 h에서 빼주죠. fx, gx를요. 자, 이거는 여러분들 기본 문제 몇 가지를 조금 풀어봤던 친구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보여요. 뭐하냐? 뒤에다가 적당한 애를 더하거나 빼서 짝짓는 모양으로 좀 만들 겁니다. 자, 뒤에다가 어떤 애를 더하거나 빼냐면 이렇게 할게요. 더하기, 아, 미안, 빼기부터 쓸게요. 빼기 fx, gx 플러스 h 이렇게. 그럼 얘를 뺐으니까 한번 더 하겠습니다. Fx, gx 플러스 h 이렇게 한 번 더하고 빼는 과정을 거쳐볼 겁니다. 자, 그렇게 하고 나면요, 둘이 짝짓고 둘이 짝지어서 뭔가를 이야기할 수 있겠죠? 자, 씁니다. Limit. 자, h가 영이 될 때요. 자, 얘네들이 짝진 것부터 볼게요. h분의, 자, 짝을 짓는 순간 여기 gx 플러스 h가 둘 다 있으니까 앞으로 뺄게요. 이렇게 뺍니다. 그럼 남은 애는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. 얘만 남는 거 아니겠어요? 됐죠? 그 다음 요, 요 둘, 요 두 친구, 두 친구도 마찬가지. Limit 이용해서 따로 쓸게요. 자, h가 영으로 갈 때요. h분의, 자, 여기, 여기 둘 딱 보시면, 어? 에프엑스가 둘 다 있죠? 앞으로 묶어냅니다. 그럼 남은 건 gx 더하기 h 플러스죠?
gx 마이너스죠? 됐죠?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쓰고 나면 그 다음 이야기. 자, 보이셔야죠. 이게 뭐예요? f prime x. 보이셔야죠? 이게 뭐예요? g prime x. 그래서 결론, h 영으로 다가가면 여기는요, f prime x랑 gx죠. gx를 곱한 게 딱 남고요. 그 다음 이쪽입니다. h 영으로 가면 h 영으로 가면 에프엑스하고 g prime x를 곱한 게 나오네요. 에프엑스하고 g prime x를 곱한 게 남습니다. 됐죠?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다시 이 친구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건 그냥 써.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해서 써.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? 앞미분, 뒷미분. 자, 두 개를 곱하고 있을 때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는 그냥 쓰시고 더하기 앞에 거는 그냥 쓰고 뒤에 거는 미분하시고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. 자, 만약에 여러분들 세 개, 다항식 세 개를 곱한 게 주어졌다고 보겠습니다. 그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나요? 라고 말하면 증명 과정은 똑같아요. 근데 이게 너무 기니까 그냥 결론을 말씀드리면 처음에 있는 친구를 미분하고 나머지는 쓰세요. 그 다음 가운데 있는 친구를 미분하고 나머지는 그냥 쓰세요. 그 다음 나머지 미분하고 맨 끝에 있는 친구를 미분해서 쓴 다음 더하시면 되겠습니다. 안 어렵죠? 자, 그러면 마지막, 마지막이 되겠어요. 자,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요. 세 번째, y는 f의 gx를 합성한 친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친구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. 원리는 똑같아요. 또 저렇게 갑니다. 자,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g x 플러스 h 마이너스 f g x 이렇게 되겠죠? 자, 여기도 마찬가지. 이걸 뚫어져라 보시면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식을 정리할 수 있냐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자, 보세요. 자, h가 영으로 가요. 자, 이때 f에다가 얘 대입하네, f에다 얘 대입하네 서로 뺐잖아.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하면 안 될까? 자, 분자는 일단 그대로 쓸게.
자, 분모를요, 요 h 말고 우리가 이렇게 바꿔도 되잖아요. g x 플러스 h 마이너스 gx 이렇게 바꿔도 되잖아. 그러면 저 원래 있던 h는 어디로 간 거예요? 원래 있던 h 어디로 간 거예요? 이거 뒤로 온 겁니다. 됐죠? 그리고 어 얘는 원래 없던 애인데 분모에 써버렸네? 그럼 분자에다 한번 더 쓰면 되겠죠. g x 플러스 h 마이너스 gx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네 둘이 같은 애, 얘네 둘이 같은 애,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니까요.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? f를 미분했는데 누구는 애? gx 대입한 애. 됐죠? gx일 때의 미분계수 f입니다. 그 다음 여기는요, 곱하기 뭐예요 이거? h 영으로 갈 때 g prime x죠? g prime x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합성함수로 나왔을 때 미분을 하게 되면 얘는 y prime은요 f prime gx 곱하기 g prime x라고 표현이 되고요. 얘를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냐면 겉에 있는 이 겉에 있는 f를 미분한 겁니다. 그래서 겉미분, 속미분. 자, 겉에 있는 거 미분하신 다음 쓰고요. 그 다음 곱하기 안에 있는 속에 있는 거 미분해서 쓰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가 미분법이었습니다.